결투 걸어줘.
난 일 등이 삼백 골이고 막 사 등은 안 받는 줄 알았어, 나는.
자, 자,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심판자와 은둔자.
아,
어, 이, 이, 이 지금 어 불안하 불안하다고 지금 헬큐님 불안하다고 지금
근데 팡,
아르, 아니야, 근데,
문신이 어디 있을까요?
아니, 근데 아르형이 데미지가 너무 세가지고
헬키 형이,
근데 밀방을 왜, 왜 돌리셨지?
팡금이라서 녹일 수 없어.
헬큐님? 어, 밀방이 끝나면 이제 들어올 것 같은데?
쿵. 아, 근데 어격을 꼭 뒤에서 안 넣는다, 형은?
넘어섰죠?
어격을 좀.
뒤에서 넣어야지.
아이고, 뭐지?
이거 콤보 다 들어가요.
아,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 들어가.
뭐죠? 이제
들어가, 이거.
황금이라서.
들어가나요?
아, 데미지 보소.
오, 데미지!
어,
데미지 보소?
끝났어요.
아, 끝났다.
어, 마법진, 마법진,
끝났다,
예.
마법진.
끝났다, 끝났다.
끝났어요.
판금이라?
끝났어요. 네,
떨어진다, 낙대.
이거 못 뒤집어, 잘 봐.
낙뎀이라서.
쿡.
아이고, 아이고.
야, 떨어지기 전에 죽었다. <laughs> 떨어지기 전에 죽었다.
은둔자 강력하다, 역시.
벌타임.
은둔자 강력하다.
야, 이제 문제야, 이제 문제.
야, 역시.
아, 내가 이렇게 우승하나?
데미지 봐봐, 데미지.
어, 아까 별똥별 데미지가 <laughs> 장난 아님.
와, 피가 반절이 날라갔어. 거의 한 사, 사천오백은 날, 사천 넘게 날라갔어.
깜짝 놀랐네, 씨. 자, 두 분 거리 재주시고.
일 등 쟁탈전 없나요? <laughs>
이거 나중에, 나중에 아르형 이거 하고, 뭐야, <laughs> 뭐 방어전 막 이런 거 해야 되나?
대자부활전 없나요?
타이틀 방어전?
어, 또 콤보 들어가나요, 이렇게. 어, 현기증 들어갔죠? 현기증이 십이 초야, 이런.
졸라 길어, 졸라 길어.
<laughs> 현기증이 십이 초. 오!
어?
오, 맞았어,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받았어.
피할 수 있었는데 맞았다. 물론, 어, 이거 이기겠다.
오! 피 채웠어, 피 채웠어.
헬키 형이 이기겠다. 오늘 공격력이 너무 세.
하지만 아래형 피가 안 달고 있다는 거. 오, 이거 모르겠는데? 콤보가 지금 원쿨, 이게 지금 매끈하게 안 들어가서 사이클이.
근데 이 라운드 저도 삼 라에서는 딸 것 같은데, 왠지.
어, 아르형 지금 방금.
저거 어떻게든
아르형. 와, 데미지 봐, 진짜.
아, 이거 피를
현기증 쿨 안 돌았나?
아.
신의 억제야, 지금 신의 억제 걸려서 헬크님 지금. 아이고.
아이.
아, 말라 죽었어, 씨.
일 대일.
그 아르 형 지금 이제 메테오랑 술 돌지 않냐?
야, 씨.
쿨 돌지.
이번, 이번에 다 돌아.
별폭, 별.
야, 내가 이번 판 이겼어야 되는데, 아, 씨.
어.
아, 근데 첫날 따가지고 그래도 좀 유리해.
방금 방울방울이 왜 바로 안 들어간 거죠?
조금.
방울방울이 씹혔어.
하, 씹히다니. 이런.
왜 이렇게 중요할지 씹힌다니까. 평소에 잘만 나가던 게.
헬큐님 피 좀 채워드리세요.
<clears throat> 결승전 끝나고 번외, 번외 경기 가죠. 우승자 대 길마.
아내께 놀다 왔음.
아, 나, 나 발리, 발림.
<laughs>
자, 거리 재주시고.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어! 뒤에서 절대 안 넣어.
아, 이렇게 콤보 들어가나요? 얼음화살 한 다음에 현기증이 들어갔죠?
어?
어?
들어갔다, 현기증.
아, 들어갔는데.
어, 뭐야?
들어갔는데, 그거 뭐냐.
어?
소,
모두식 걸렸어, 모두식.
이거 피해, 이거 피해, 이거 피해. 이거 무조건 피해.
맞았다.
어, 뭐지?
어, 맞았어, 맞았어.
피할, 충분히 피할 수 있었는데.
근데 방울방울이 안 들어갔어.
아, 방울방울 좀 늦었다.
아이고, 이거 좋지 않은데?
아령 지겠네, 이거? 오야, 데미지.
오, 씨! 힐, 힐 보소!
야, 씨.
힐 보소. 역시 심판자. 은둔자는 이게 콤보가 제대로 안 들어가면 이게 완전 판이 바뀌어가지고.
나 아까 아르 형한테 콤보도 안 맞았는데, 눔.
씨. 어격, 오! 뒤에서, 뒤에서 들어갔다.
오, 이번에 어격 들어갔다. 들어갔다, 이번에.
또 한 번 들어가나? 별똥별 쿨이 없을 텐데 아마.
아, 뭐지? 오, 됐어.
별똥 돼? 아니, 근데 안 맞겠다, 잘하면.
설마, 설마, 설마.
아, 맞아, 맞아, 이거 맞아.
오!
오!
아, 맞았는데.
방울방울?
방울, 아, 아이고.
방울이 또 안 들어갔어. 아유, 방울방울이 또 안 들어갔어.
어, 이제 들어가.
형, 아까 이 장면, 아까 본 것 같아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인데.
<laughs> 이 장면 아까 어디서 본 것 같아.
아유.
또 아르 형 은신을, 역시 은신.
어, 상대, 상대편,
아, 이거 뭐야.
이거 은신 오십 초만 버티면은,
상대방의 마법진을 밟고 딜하나?
<laughs> 아니, 그런.
네 마법진은 내 마법진?
걸?
이거 쿨 한 바퀴 또 돌리면은 모르는데.
아, 이거 아르 형이 콤만 제대로 들어가면은,
오, 들어갔어 또.
어, 어,
콤보가 들어가죠 또 이렇게. 계속 지금 계속 시도하고 있다 계속.
아,
<laughs>
어, 현기증이 안 들어갔어.
야, 둘 다 씨 활력도 안 말라 무슨.
봉쇄 걸렸어, 봉쇄.
어, 현기증 들어갔다. 사 초, 삼
가나요?
이거 안 맞을 텐데?
초, 이 초, 일 초, 영 초.
야, 이번에는 이번에는 방울방울 들어가겠다.
됐다, 들어, 이거 들어간다,
아,
이번에는 들어간다. 이번엔
들어간다.
기절해볼게.
들어가.
오!
이거 들어갔다.
어.
아, 끝났다.
무적이 없나, 무적?
이렇게 가나요?
끝났다.
이렇게 가나요?
끝났다.
자, 낙사 데미지까지.
무적이 없으신가?
낙사 데미지, 오!
야.
쩔어!
어, 기절, 기절.
오, 야.
빵.
기절.
아이고, 아이고.
봤어, 봤어? 공중에서, 공중에서 일했어.
공중에서 일, 공중일.
힐은 했지만 낙사 기절에 결국.
공중.
아, 힘들었다, 진짜, 씨.
공중이.
아이고.
와.
어, 나름 명경기였음.
아우. 와우, 씨.
자, 이제 번외.